그지? 이 정도 왔으면은. 나 이거 skip해야 되는데. 어? 자, 김경호 머리를 하셨어요. 이거는 스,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자, 내 그거를 했기 때문에 어. 이걸 어디 그냥 내숭하고 그걸 하고 당당하게 그냥 그냥 어? 어. 안 돼, 안 돼. 어? 어. 음, 김경호 머리가 되셨네요. 음. 요 김이 그 신포동에 줄 서서 사는 김이거든. 거기서 산 거야, 김. 응? 줄 서서 사는 김이라고 있어. 신, 신포시장에. 김을 줄 서서 사. 응? 음. 진짜 줄 서서 사 먹어. 어, 맛있는 거. 두부집도 줄 서서 사는 데 있어? 그리고 신포통당 그때 인천 거기 갔다 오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독에 걸려 있어. 세뇌와 독, 치느님이라는 그냥 오명.
음, 그거 한 두세 개 먹으면 물리는 거 뭐가 맛있다고 그냥. 응?
아니 떡볶이 맛있는데 어, 문제는 두 개 공통점이 있어. 떡볶이는 다섯 개 먹으면 물리고.
진짜 맛있는 떡볶이는 진짜 맛있어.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어디야? 이거 뭐야 이거?
피해를 끼치고.
이거 장난을 쳐요. 어디야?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안 죄송해.
어? 여기 어딘데? 누가 장난쳤어 여기서?
자, 갑니다. 어, 자.
어?
Guys, I'm losing my voice right now. I have been doing this for like ten fucking minutes.
누가 장난쳤어 누가? 여기 어딘데?
Crosswalks. Every fucking where there's a damn crosswalk. Wait five minutes to load some more fucking pictures. Oh great, now it's fucking broke. Now it won't give me any more pictures. Is that a crosswalk? Is that a crosswalk? I don't think so. They're all gone. There's none left. Verify. Here we go again. Traffic lights. Boom, boom, boom. Do you count that as a traffic light? I fucking would. Let's do it. No! More traffic lights.
This one, this one, this one, and that little fucker hiding back there in the distance.
진짜 저거 진짜 저거 바꿔야 돼 저거.
Got your fucking ass. Tell me I'm wrong. Motherfucker!
<laughs>
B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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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ke! Next! Oh my god! Fucking traffic lights! Next! Traffic lights!
어, 진짜 저거 개짜증나 진짜 저거.
Oh, it's a crosswalk, actually. It's a crosswalk. It fucked me up. Oh, I'm gonna get this time. Verify. Motherfucker! Motherfucker!
경찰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임마! 촛불 들고 촛불하고 막 태극기하고 막 어? 아 무슨 비디오 테이프 구매 녹화 시연이야 무슨. 브이에이치에스는 무슨 댄스 타임 무슨. 아이고 허리 아파. 아우. 광고 광고! 광고병! 아 머리 잘라야 돼.
안녕하세요.
죽어. 음. 음.
안녕하세요. 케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입니다.
시청자분들께
남의 영상을 참고해가지고, 응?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고객분들께 죄송합니다. 고객분들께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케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분들께 죄송합니다. 강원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케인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분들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강원입니다.
죄송 시청자 K 시청자분들께 케인입니다.
죄송 고객분 강원 고객분들께 강원입니다. 강원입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죄송합니다. 고객분들께 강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분들 죄송합니다.
이게 엑스플릿이 업데이트 된 이후에 거지가 돼버렸어.
<laughs> 뭐 이게 현실이야. 뭐가 이게 현실이야.
시청자 방구석 인증 했었잖아.
이런 집 없어.
또 한 번 할까?
병원 가면 주는 연고. 아, 동생 책상.
공부를 안 한다는 거지 이게. 음. 공부하고 담을 쌓았어. <clears throat> 음. 시청자 방구석 인증.
머리에 뻑큐 있는 것처럼 이게 뭔 소리야? 어? 뭐가 진짜 뭔 소리 하는 거야? 머리에 무슨 뻑큐가 있어?
이거나 드셔. 엿이나 처먹어.
이마가 얘는 난 뭔 소린가 했네 그냥. 뭐 헛소리를 하고 있어. 무슨 무슨 아니 어, 뭐 이게 무슨 머리 뻑큐야 그냥. 얘, 얘는 그냥 난 뭔 미친 소린가 했네 그냥. 어? 헛소리를 하고 자빠지고 있어. 어?
<coughs> 삼 년 전도 아니야. 이제 사 년 넘었어. 거의 사 년 후, 이제 네 달 있으면 오 년 돼. 벌써 그렇게 시간이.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시청자분들께 어린이들, 곰쟁이들, 삐찌들이, 빵꼬쟁이들, 안녕.
안 하고 이런 말 안 해도 난 이미 이렇게 되는 거야.
너도 애 먹어 배. 예, 노래가 맛간다. 한 대 후려치고 싶은데.
예, 노래가 맛있단다. 조이 맛있단다, 맛있단다, 예, 맛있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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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단다. 예, 노래가 맛있단다. 조이.
Now what we're gonna do is we're gonna hit the snare drum, which is I call the steering wheel of the drum set. We're gonna hit the snare drum on counts three and seven, okay?
뭔데 이게?
So when you say three and when you say seven, you hit the snare drum. So let's start off with just the hi-hat, and then we're gonna add in the snare drum after a few rotations. Ready and
이게 뭐야 임마 이거. 편집을 이렇게 하고 있어 그냥. 어? 미친 사람이야. 어? 마이너스 삼천 그냥. 이게 뭐라.
이 세상 빛이
꺼져 이씨. 어?
어, 어, 아이, 뭐가 부족해. 저번에 하겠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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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동성애자야?
이러더라고. 근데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고.
상체를 고정 움직여보세요.
아, 올해 안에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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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허리가 아픈데.
아, 역시 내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니까 아무것도.
아, 내가 잘하는 건가?
내가 나서야겠어. 내가 나설 수밖에 없는 점이 있네요. 더블했니? 각이 나오니?
이제 포트리스 사라졌어 세상에.
예, 팅킬 팅킬. 아이, 아이, 잠깐만, 이거 뭐야?
내 친구가 아니라 언젠가 그가 너를 맘 아프게 해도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
이거 누가 부르?
달려가 그에게 나 이 말 해줬으면 그대가 울리는 그 한 여자가
죽어 그냥. 어? 얘는 무슨
내겐 삶의 전부라고.
<laughs> 죽어 그냥.
바흥 씨가 되게 말랐었는데. <laughs> 패션 봐. <laughs> 선글라스 봐.
나를 위해서
꺼져.
너는 자꾸만 날 작아지게 만들어 멀어지는 네 모습처럼 언젠가 다른 사람 만나게 되겠지. 널.
네 곁에 이런 거 하지 마. 엠알 제거하면 안 돼요. 어, 제거하지 말고 원래 걸 갖고 와 차라리.
삼 구째 끌어당긴 타구가 일 루 백핸드 잡아놓고 일 루에.
굵기가 너무
에이!
그지 같아.
아이, 괘씸해 죽겠네 그냥. 누가 봐도 박원주에 밥 먹게 먹은 주니까 뭐 그냥. 야구 중계를 왜 해, 임마!
테스트 니 하는 플레이보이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갑지 돈 좀 버나 개노잼 놀아라.
아, 진짜 내가 저거 녹음한다고 진짜 얼마나 내가 어 목이 진짜 그냥 어 그랬는데 그냥 어.
자, 유튜브 어린이들, 선비쟁이들, 그지 방구쟁이들 안녕 안녕. 유튜브쟁이들은 그런 드립 모르는데 어디서 생방송에서만 통하는 드립을 치고 있어? 죽여볼랑. 자, 인게임 중에는 만 원이라도 반응을 해줄 수가 없단다. 아니, 세상에 자기가 노인이라는 사람인데 키 설정을 했대. 자, 천 원 버는 시간이에요. 자, 당신 죽는 수가 있어요. 자, 배 먹어, 배. 예, 겨울배가 참 맛있단다. 배가 달아.